네, 안녕하세요. 코난 시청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면 이제 좀 제 말 믿어주실 때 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시장 이슈 전에 가지고 왔는데 벌써 바이오 시장이 왔습니다. 올 것이 왔고요. 자, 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2024년도 임상 결과 발표를 예정해 두고 있는 글로벌 파트너사들이 주목하고 있는 그런 회사 제가 모음집으로 갖고 왔고요. 종목 3개 들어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제가 바이오는 뉴스가 뜨면 올라간다고 영상에 좀 많이 남겨드렸죠. 자, 제가 이제 다시 찾아왔습니다. 자, 이거 드리려고 좀 찾아왔고요. 자, 일단 먼저 제 말을 못 믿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전체적인 주가 흐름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외국인들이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 저희 나라가 value up이 5월 달로 가이드라인이 굉장히 당겨졌죠. 자, value 가이드라인이 5월로 당겨졌고 그에 따라서 외국인들이 지금 저희 시장에 11년 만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외국 세력들이. 왜냐? 일본에서도 value up을 진행했습니다. 했는데 그때는 외국인들이 외면했어요. 외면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나요? 결과가 완전 대박으로 나왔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후회 중이에요. 외국인들이 후회 중입니다. 그래서 이 기회 다시 놓치기 싫어서 이번 기회에 저희 나라로 들어왔고요. 이번에 FOMC 결과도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로 다 들어왔다. 2월 달에는요, 7조라는 돈을 넘게 저희 나라에 쏟아 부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지수도 다시 한번 코스닥은 900점을 뚫어줬고요. 코스피도 2700 중반대로 뛰어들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지금 좋은 흐름으로 앞으로는 좀 이어나갈 수밖에 없는 저희 나라 국내 시장이고요. 자, 그러면 어떤 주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봐야 되는데, 자, 외국인들이 지난 투자를 할 때는, 저희 나라에 투자를 할 때는요. 자, 일단 바이오가 뭐 섹터별로 대충 나누자면 바이오, 금융, 자동차, 반도체, 그리고 AI 뭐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해보자고요. 그러면 옛날에는 AI나 IT, 반도체 이쪽으로만 쏠려 있습니다. 왜? 이쪽이 저희 나라를 끌고 가는 산업이고요. 여기가 돈이 되니까 외국인들이 여기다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젠 뭐예요? value up 때문에 바이오 쪽, 금융 쪽, 자동차 쪽 시장도 골고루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시장을 얘네가 어디로 흘러갈지, 어디로 끌고 갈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바이오라고 계속 외쳤던 거고, 그거를 증명하는 게 일단 첫 번째, 지금 거래대금 상위에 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알테오젠 있고요. 그리고 HLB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그 밑에 보시면 저희 HLB 제약 뭐 이런 식으로 너무 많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SK도 있고요. SK 하이닉스 있고요. 전자 있고요. 한화로 에어로스페이스, 로봇. 지금 로봇이 굉장히 핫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HLB, 알테오젠 거래대금 상위에 올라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전체적인 장 순위 분석표를 보게 되면 자, 어때요? 신풍제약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어디 있어요? 지금 BP도 그리고 바이오, 파로스 아이 바이오, 얘네 다 뭐예요? 바이오입니다. 이제는 진짜로 갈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자, 저희 대장주 좀 볼게요. 얘네 누가 매매하나요? 제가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이 봐야 바이오는 올라간다. 외국인들의 수급이 계속 들어오니까 알테오젠 내려올 기미가 안 보여요. 조금 조정을 줘가지고 저도 잡아보고 싶은데 지금 저는 여기서 좀 잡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잡아 나가고 저 방에 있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방에서는 이미 알테오젠, HLB, 저희 바이오 대장주들은 이미 포트폴리오에 담아놓고 수익 중이에요. 자, 그리고 이 부가적으로 얘네들 뭐예요? 저희 구독자님들, 코난을 구독해주시는 분들 이거 뭐예요? 단타 계속 진행하면서 지금 국제아품으로 이분 10%, 10%, 10만원. 이 사람, 이분, 저희 구독자님 저랑 같이 이제 공부하시는 분인데 여기서 10만원 이거 얼마 갖고 했을까요? 30만원 가지고 10만원 벌었어요 오늘. 자, 이분도 똑같이 30만원 시드 시작입니다. 다 30만원도 시드 시작이에요. 왜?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30만원 충분합니다. 수익률이 그렇다고 안 나오나요? 30만원 갖고 5만원 버셨어요. 30만원 갖고 10만원 버셨고요. 30만원 갖고 10만원 버셨습니다. 충분히 가능하고요. 나는 안 되겠지 하지 마세요. 제가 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이거 알려드릴 때 저는 중요한 게 하나예요. 배우고자 하시는 분, 그리고 급하신 분, 어딘가에 물려서 주식에 물려서 나는 진짜 벼랑 끝에 있어서 간절하신 분들 010-4829-3958번으로 문자 화이팅 보내주세요. 자, 제가 이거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진행하는 거고요. 저는 더 이상 구독자님들, 코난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더 이상 세력에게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정 돈을 많이 버셨을 때는 뭐 메가커피라든지 뭐 이런 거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미 그러신 분들 너무 많고요. 자, 하루에도 10만원, 30만원 가지고 10만원 벌어갈 수 있습니다. 이건 무조건 바로 수익 실현합니다. 저희는 더 가져가지 않아요. 왜? 빠르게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고, 이 수익 10만원 보면 이걸 차곡차곡 모아놔서 하루에 10만원입니다. 일주일이면 50이겠죠.
이번 주에 저희 50만 원, 50% 수익 났고요. 저번 주에 40% 수익 났잖아요. 이거를 차곡차곡 모아서 얻다가 알테오젠 같은 데다 넣는 거예요. 왜? 수익금이니까 여기서 조금 떨어지더라도 마음의 안정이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앞으로 진행할 거고, 자, 그러면 나는 단타 못하겠다, 난 죽어도 단타는 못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런 대박 종목도 가지고 왔죠. 제가 갖고 왔습니다. 코난이 또 찾아왔어요. 시장 이슈 전인데 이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가져가시면 돼요. 자, 일단은 바이오가 이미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바이오에 시장이 왔고 임상 결과가 터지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비피도라고 지금 미국의 약전에 국내 최초 등재됐습니다. 그 이슈로 지금 얼마나 올랐나요? 17%가 단숨에 올랐습니다. 17%가 단숨에 올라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계속 모아가고 있다가 쭉 뻗어나가죠. 이게 세력의 움직임이야. 세력의 움직임. 그리고 또 뭐예요? 국제약품. 국제약품 약 지금 또 하나 일본에서 지금 전염병이 또 돌고 있죠. 국제약품 엄청나게 강하게 올라갑니다. 지금 말이 안 되게 올라가요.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죠. 얼마 만에? 일주일 만에. 바이오가 지금 이래요. 바이오가 뉴스가 뜨면 전고점 그냥 뚫습니다. 자, 그리고 파로스 아이오 바이오 얘네도 뭐예요? 지금 뉴스 뜨자마자 오늘 20% 떴어요. 누구랑 이슈 떴어요? 얘네 대박입니다. 엔디비아. 이젠 엔비디아가 AI 신약까지 해요. 근데 그게 누구예요? 파로스 아이 바이오. 얘네 안 하실 거예요? 더 이상 바이오는 남일인가요? 이젠 아니라는 거예요. 이젠 아셔야 돼요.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에이프로젠입니다. 자, 지금 미국의 생물보안법 통과됐는데 수혜가 어마어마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예요. 이게 세계 최대 규모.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겁니다. 에이프로젠. 자, 지금 고공행진입니다. 얘네 지금 투자 경고 먹고 지금 얘네 단기 가열에 들어갔는데도 30분마다 체결되는데도 불구하고 다 무시하고 그냥 올라가요. 이게 바이오예요. 지금 제가 지금 며칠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 영상 보신 분들 다 알 거예요. 코난 제발 좀 이제는 믿어주세요. 이젠 코난 믿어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늦기 전에 좀 가져가셔라 말씀드립니다. 자, 이걸로 설명드릴게요. 지금 제가 드리는 세 개 종목 아직까지 여기 있습니다. 아직까지 여기 있기 때문에 지금 저걸로 에이프로젠으로 설명드리면, 자, 바닥에서 샀어요. 바닥에서 샀는데 지금 여기쯤에 뭉쳐있잖아요. 주가가 흐름을 멈췄잖아요. 왜요? 여기에 이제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여기에 지금 임상 결과가 나옵니다 라고 하는 모멘텀에 이만큼 오릅니다. 그러면 이때 임상 결과가 너무 좋아요. 좋게 나오면 상승을 이렇게 하는 거고요. 안 좋게 나오면 여기서 떨어지겠죠? 근데 저희는 이 뉴스 기다렸다가 이 뉴스의 시점은 제가 말씀드립니다. 나오면 그 누구보다 먼저 알려드려요. 안 좋게 나왔으면 진짜 빗발치도록 제가 먼저 말씀드릴 겁니다. 전날에 내일 이 뉴스 있으니까 이 뉴스 나오면 대응해야 됩니다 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때 만약에 뉴스가 안 좋게 나오면 내려가겠죠, 주가가. 그래도 이만큼은 먹고 가는 거예요. 이게 50%입니다. 세 개 종목 있고요. 못해도 150% 수익은 낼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러니까 좀 가져가시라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이제는 진짜로 바이오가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들 가져가셔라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뭐예요? 제가 지금 채널을 키우고자 지금 열심히 구독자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혹시라도 빠뜨리고 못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일이 없도록 할 거예요. 저도 사람이지만 못할 수도 있지만 절대 그런 일 없도록 제가 책임지고 구독자님들 다 모아오겠습니다. 자, 바이오 시장 올 겁니다. 010-4829-3958번으로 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대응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왔을 때 해야 됩니다. 제가 바이오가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요. 바이오가 돈이 되는 거 하는 거예요. 바이오 시장이 왔잖아요. 제 말대로. 제가 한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 알 거예요. 한 달 전부터 바이오 온다 온다 말씀드렸고요. 이번에 또 너무나도 빠르게 왔습니다. 한 달 될 때 왔습니다. 자, 제가 바이오가 이제 먹거리가 없어지면 다른 데로 옮겨갈 거고요. 저 주식은 계속 할 겁니다. 저 코난이랑 앞으로도 주식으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010-4829-3958번으로 바이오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조만간 검색기 갖고 올 겁니다. 검색기 저희 직장인분들 필수적으로 필요한 검색기 갖고 올 테니까요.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기다려주시면 제가 금방 가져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제가 꾸준하게 영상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